카드, 옐 카드.
워워워워. 자, 긴장 안 할게요.
저를 잊어주세요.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
아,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근데 진짜 잠깐 할 말이 있는데 웃느라 까먹었어.
아니, 진짜 잠깐만.
야, 미쳤나봐 쟤.
저를 잊어주세요.
잊어달라 하였느냐?
저를 잊어주세요.
아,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
계속해줘. 계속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역시 백수단 선배님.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Hello guys, I'm Jungwoo, and tonight Lele Show.
Hello, My name is Jungwoo.
Today guest, uh, Mark Henderson, Do Young,
Mark Henderson?
Yeah, Mark Henderson, Do Young, Janice. Yeah, nice to meet you.
어,
guys. Turkey. 아니야, 내가 좀 해줄 거야.
빨간 머리 M.
아니 아니야.
빨간 머리 M.
문, 문 blah blah.
Hi guys, my name is Moon Blah Blah.
와.
왜 안 와? 아, 야 너무 빨라.
아, 진짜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아, 잠깐만.
나도
아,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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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용히 봐. 아니 조용히 봐. 아 조용히 봐. 아 조용히 봐. 조용히 봐. 내가 봤을 때 아 조용히 봐. 아 조용히 해. 나 삼 학년. 조용히 봐. 조용히 해. 나 삼 학년. 십 초 안 해?
우리 팀은 마케팅을 하는데
좀 막혀 있지.
오빠 멋있어.
즐겁게 일하면 돼.
잘생겼어요.
근데 마케팅 팀 들어가면 마켓도 되나요?
아, 이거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가 바로 엔시티즌 뭘까?
사랑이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야? 어 이겼어. 이겼어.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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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빼박이야. 근데 이거 그냥 졌어.
아, 유타는 남자라서 주먹만 어, 유타는 진짜
주먹 내. 나 진짜 주먹 내.
아, 이거 심리전 심리전
주먹 내. 아니야, 진짜 믿어봐. 유타는 진짜 주먹 내. 진짜 주먹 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치. 이게 맞지?
진짜 주먹 냈어.
이게 맞지?
진짜 주먹.
야, 대박. 나와 나와 나와.
너 졌잖아.
아니
나 화 낼게.
이건 무슨 상황이야?
뭐야, 이거 뭔 상황이야?
뭐 하는 거예요?
My name is Moon blah blah.
청기와 홍기를 얘기해야 되지.
다음 거에 내가
오케이, 바로 할게. 일단 첫 키 올려.
어? 첫 키.
그렇지. 이거 테스트, 이거 테스트했어.
내가 해줄게.
청기 냅둬.
하나 성공했다.
오케이.
하나 성공했다.
청기 말고 홍기를 내리려고 하지만 청기를 올리지 말고 홍기를 올려. 아, 이게 홍기야? 아, 여기 아, 청기.
야, 근데 이렇게 하면
빨리 해야 돼.
청기 내려. 홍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홍기 내려. 홍기 내리지 말고 홍기를 내리다가 청기를 내려. 청기를 내리고 홍기를 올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청기. 아, 지금 입이 안 나오네. 저.
아니야, 아, 잠깐, 잠깐, 여섯 개 성공, 여섯 개 성공.
아니, 나 못하겠어.
여섯 개 성공.
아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아, 그래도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한 개 남았어, 한 개 남았어, 한 개 남았어.
일단 청기를 청기를 올려.
한 개 남았어.
몰라.
오케이, 오케이, 성공.
아, 진짜 뭐하냐. 아니, 나 사실 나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청기 내려. 청기 내리면 홍기 내 홍기 올리지 말고.
아, 말이 안 돼. 저기 올라가, 저기 올라가 그래?
아니, 아니, 다시
올라가.
청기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좌우로 갔다가 그냥 옆으로 갔다가 내려. 홍기 갔다가 좌우로 갔다가 그냥 대각선으로 찔렀다가 홍기 내렸다가 청기 내렸다가 그냥 다 좌우로 이렇게 내렸다가 홍기 올려. 청기 올리는 척 하면서 좌우로 갔다가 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오락가락 갔다가 젓가락 갔다가 갔다가 홍기 내려.
아! 우와, 잠깐만. 예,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한 번 더 슝. 한 번 더 슝. 한 번 더 슝.
그러면 내가 먼저 할게.
아, 지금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어, 나, 나 아까 십구.
뭐야?
맞지?
맞지 맞지. 십구. 옆에 십구 보이는데?
어, 십구가 보여.
십구 맞지?
맞지 맞지.
페페로 게임이다.
두 명을 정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저란 마크가 하겠다.
저란 마크가 하겠다. 저란 마크가 하겠다.
저란 마크가 하겠다.
와.